오! 금빛이 보였습니다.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스터오입니다. 오늘은 저도 역시 정규 발매된 퓨전아츠 두 박스를 구입해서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많이 구입을 하지 않았던 점은 이전 영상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제 모든 돈은 VMAX 클라이맥스를 나오길 기다리면서 <clears throat> 돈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다고 아예 퓨전아츠를 스킵할 수는 없고, 그래서 예의상 두 박스만 구입해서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 역시 뮤 포켓몬을 좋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뮤 V나 VMAX 특일이 가장 갖고 싶고요. 근데 지금 카드깡 영상들을 보니까 그냥 뮤 일반 VMAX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VMAX 한 장 정도만 나와도 사실 괜찮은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빠르게 한번 퓨전아츠 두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라티아스 형제 스트림더 퓨전 카드죠. 네. 뭐가 뜬 것 같죠? 네, 펄스몽 V 카드. 네, 꽝입니다. 아쿠스타 홀로카드. 픽과 덴트콘. 네, 강철톤 홀로카드. 네, 아직까지는 좋은 카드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비리디온. 전설의 포켓몬 비리디온. 오! 아, 네, 달코퀸 V super rare 카드입니다. 네, 달코퀸 super rare 나왔으니까 이번 박스에는 특일은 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네, 이그래곤. 네, 드래펄트 홀로 카드. 네, 대열을.
라티오스 홀로카드. <clears throat> 제가 그 VMAX 클라이맥스 전종을 보니까 뮤 VMAX 울트라 레어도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울트라 레어는 저희가 기존에 알던 그런 좀 금색빛이 더 도는 울트라 레어가 아니라 오히려 검은색이랑 샹델라 V카드 나왔습니다. 검은색이랑 이제 금색이 좀 섞인 그런 울트라 레어 카드더라고요. 상당히 예쁘던데. 네, 뭐 떴죠? 오! 댄서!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. 오, 슈퍼 레어 카드가 한 박스에 두 개가 나왔네요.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 상당히 운이 좋은 건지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. 네, 테오키스 퓨전 일격과 영격이 다 섞여 있는 카드입니다. 아직 VMAX 카드는 네, 나왔습니다. 샹델라 VMAX 카드. 네, 말하기 무섭게 VMAX가 한 장이 나왔고요. 뮤는 아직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역시 예상대로 뮤는 봉입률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. 장크로코다일 홀로카드. 뭐 또 나왔죠? 아, 펄스몽 VMAX 카드. 네, 펄스몽과 샹델라로만 지금 V와 VMAX 카드가 나왔습니다. 뮤는 안 나올 건가 보네요. <laughs> 지금 레어 카드가 6장 나왔는데 아마 한 장 정도 더 나올 거. 오, 뮤 V카드. 그래도 VMAX는 아니지만 V카드가 뮤가 나왔습니다. 자, 네, 이 정도면 나머지 팩에는 뭐가 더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죠? 가라르 가루마꾸리 홀로카드. 네, 토게드마루 되게 귀엽네요. 자, 마지막 팩. 첫 박스의 마지막 팩입니다. 네, 과연 네, 라티오스 홀로카드. 네, 일단 첫 박스는 아쉽게 특일은 안 나왔지만 슈퍼 레어가 두 장이 나왔어요. 슈퍼 레어 두 장이 한 박스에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일단 댄서와 달코퀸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박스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박스는 부디 특일이나 아니면 뮤의 VMAX가 나왔으면 한 바람인데요. 자, 두 번째 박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오, 펄스몽 V카드. 펄스몽 V카드가 또 나왔군요. 자, 두 번째 박스는 옆에다 놓을게요.
네, 라티아스, 버터플. 버터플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중에 하나인데 상당히 귀엽네요. 네, 어질더. 오, 멜메탈 홀로카드입니다. 자, 두 번째 박스는 좀 스타트가 조금 늦은 건 같죠? 지금 홀로카드가, 네, 지금 V 이상 카드가 펄스몽 V만 나왔거든요. 자, 나올 때가 됐는데 말이죠. 나왔습니다. 네, 달코퀸 V카드. 아까 슈퍼 레어 나온 거에 이어서 V카드가 나왔습니다. 장크로코다일 홀로카드. 네, 배틀 VIP 패스. 뭐 뜬 것 같죠? 버섯고, 오렌지나, 블루, 모스노, 그리고 펄스몽 VMAX가 또 나왔네요. 뮤 VMAX 안 나오네. 자, 테오키스 홀로카드 또 나왔고요. 윗그래곤. 오! 금빛이 보였습니다. 자, 어떤 카드일지. 롱스톤, 멜탄, 드라콘, 아머카오, 그리고 마지막 울트라 레어죠. 트레이닝 코트 스타디움 카드 울트라 레어. 서로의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마다 한 번 자신의 trash에서 기본 에너지 한 장을 선택해서 상대에 보여주고 패로 가져와도 좋다. 네. 자, 일단은 고레어 카드는 트레이닝 코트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아쉽게도 특별 일러스트는 못 보게 되겠죠? 이번 박스에도 고레어 카드는 트레이너 카드로 나왔습니다. 자, 지금 두 번째 박스에는 이제 더블 레어 이상의 카드가 4장 나왔거든요. 이제 한 3장 정도 더 나올 것으로 보고, 그 중에 하나가 그래도 뮤 VMAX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진짜 안 나오네요. 뭐지 이거? 요식리스 V카드.
자, 뭐가 떴죠? 진주몽, 누구도, 모험이나 가레르 산호로공, 그리고 뮤 VMAX! 그래도 뮤의 VMAX 카드가 그래도 한 장은 나와줬습니다. 네, 강철톤 홀로카드. 자, 이제 거의 막바지에 대고 달아나고 있는데, 자, 레어 카드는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 많이 나와야 한 장 정도 더 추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어요. 마지막까지 일단 까보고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더 나왔다. 자, 두드리오, 벌차이, 파라꼬, 메로에타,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뮤 V카드. 그래도 이번 박스에는 뮤 V와 뮤 VMAX가 같이 나와주었습니다. 네, 이제 두 팩 나왔죠? 자, 네, 드래펄트 홀로카드. 이제 마지막 팩입니다. 마지막 팩은 네, 암흑가오. 네, 이렇게 빠르게 두 박스 까봤는데 아쉽게도 저는 이제 특일 카드들을 바랬는데 특히 이제 뮤의 특일 카드를 바랬지만 근데 첫 번째 박스에 슈퍼 레어가 두 장이 나왔거든요. 달코퀸 슈퍼 레어 한다고 한 장 더, 댄서 이 정도 얘다 이거 하나 더 가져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두 장이 나왔고요. 두 번째 박스에는 트레이닝코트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뮤의 VMAX 카드까지. 네, 뮤가 상당히 귀엽죠. 자, 아무튼 두 박스 정도 이제 맛보기로 까봤는데 아쉽게도 특일은 안 나와서 그래도 거의 나올 만한 카드들은 이미 다 나왔고, 근데 그 후파랑 그리고 게노세크트가 한 장도 안 나왔네요. 아무튼 이번 영상도 빠르게 카드깡 해보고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